어, 마태복음에 보면요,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보면요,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거기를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저희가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어, 예수님이 이제 고향에 가셔서 한번 다 가르쳤을 때 좀 인기가 있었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모친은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인하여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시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오십칠 절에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그 다음엔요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그 가족들, 형제들에게 인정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어요. 어, 오십오 절에 보니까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유다가 몇 대지요? 가룟 유다, 예수님의 형제 유다. 오늘은 유다를 좀 보려고 그래요. 그냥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판 유다가 아니고 유다서를 쓴 유다는 누굴까? 네. 자, 여기 한번 보면 우리 유다서 넘어가서 보면요. <clears throat> 유다서는 심판을 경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이래 나와요. 이 야고보는 누군가 하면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그러면 유다도 누구의 동생이에요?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별로 잘 대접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뭐 차렸어요? 정신 차렸어. <laughs> 그래서 그가 예수님이 자라온 과정이나 딱 봤을 때 이건 메시아가 틀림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자기의 형제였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이게 누가 유다가 지금 자기 자신을 삼인칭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삼자가 아니고. 대개 보면 아 누구 아들 이래지 누구 형제 이런 말 잘 안 하거든. 근데 이때 당시에 보니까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예요. 야고보가 꽤 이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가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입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입은 자들에게 뭐하노라? 편지하노라. 내가 이걸 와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 후회되는데 내가 이거 가슴에 담고 있을 수가 없어서 뭐 한다고요? 내가 편지 쓴다. 편지 쓴다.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러면서 어, 그가 이제 편지의 내용을 쓰는데요. 정말 자기도 예수님을 오해했지만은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의 형제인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을 조롱하고 못 박는 걸 봤을 때 그가 뭐가 생겼을까? 막 자신도 밉지만은 너무 이게 막 심리적으로 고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응? 내가 예수님 아들 동생 아니냐. 메시아다. 누구 말도 믿지 마라. 내가 같이 자랐고 내가 그 예언을 다 한다.
그 뜨거웠겠지, 그죠? 그러면서 그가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저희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막 섰는데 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우리를 데리러 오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는 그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이 배척하는 이단들이 어디에 들어와 있어요? 교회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유다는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사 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야, 이거 가만히 들어오는 것도 조심해야 되겠네. 저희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심판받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경건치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색욕거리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지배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부인하는 자. 이 시대에는 삼위일체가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그렇죠? 너희가 본래 범사를 알았으나 내가 너희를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하늘에서 범죄한 천사들을 흑암에 가두셨다는 이 말이 지구에 가뒀다는 겁니다. 우주의 감옥이 어디예요? 지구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어디 살고 있어요? 아이고, 감옥 속에 살면서도 감옥인 줄 모르고 천국, 천국인 줄 알고 산다는 게 참 가소롭다, 그죠? 그래서 이 유다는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확실히 알아버리고 이 사단이 지배하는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과 우리 모두를 구원하여 위하여 오셨다는 것을 알았을 때 사단이 누군가에 대해서 실체를 바뀌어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가 사단이고 귀신이다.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저희와 같은 모양으로 간음을 행하며 다른 색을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본보기가 되었느니라. 이 사단도 마지막에는 소돔성이 멸망하듯이 완전히 지구가 불탈 때 소멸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니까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뭐가요? 소돔과 고모라가. 지금 소돔과 고모라가 영원히 타고 있나요? 타요, 안 타요? 이 말은 영원히 타는 불이 아니고 완전히 태우는 불. 예, 완전이란 뜻인데 또 영원 불멸을 믿는 사람들은 영원히 지금 지옥에서 타고 있다. 예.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훼방하는도다. 육체를 더럽히며. 이 시대는요, 부절제 자체가 뭐예요? 우리 몸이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했듯이 이 유다가 그랬어요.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그가 예수님의 형제였지만은 우리가 예수님의 형제 같으면 어깨가 어떨까요? 어떨 것 같아요, 집사님? 아, 어깨 피고 뭐 좀 누가 그랬어요? 미리암이 그랬잖아요. 내가 누구라고? 모세의 동생이라고 빳빳하게 하면서 어, 누나라고. 내가 모세를 어떻게 키웠다고? 업어 키웠다고. 그러다 뭐 들었어요? 문둥병 들어버렸죠. 근데 이 유다는 아, 그리스도의 종이라 그고 감히 자기가 예수님의 형제라 얘기 못하고 누구의 형제라 그래요? 야고보의 형제다. 야고보의 형제. 예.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훼방하는도다. 영광을 훼방한다는 뭐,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가 보니까 예수님은 품성적으로 완전한 분이셨다. 우리가 그를 시기해서 믿지 않았지 완전한 분이셨다. 너희가 더 이상 그분의 영광인 그분의 품성을 흠집내고 해롭게 하지 말라. 그래서 영광을 훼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훼방하는도다. 저희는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예. 우리가 누구를 심판한다는 건 참 위험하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가지고 그분의 권위를 업신여기고 그분의 품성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한다면은 이건 사실 심각한 문제죠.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미국에서 계속 전화와 이천삼십 년 재림인데 화이트분이 돼지고기도 먹었고 그분이 어떻게 선지자냐고. 우리가 지금 누구 덕에 사는데? 화이트분이 아니면 우리가 정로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성경만 가지고 우리가 못 가요. 우리가 엘렌 지 화이트를 숨길 이유가 전혀 없어요. 왜냐? 숨기고 피한다면 우리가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내가 책에도 엘렌 지 화이트라는 분에서 그래서 따왔다고 탁 써서 하니까 사람들이 그 책을 읽으면서 뭐라고 그 올려놓는가 하면, 홍영서에는 남들이 어떻게 보는 것 관여하지 않는다. 그 양반의 책을 보면 옳은 거면 누가 어떻게 보는 것 관계없이 무조건 인용해서 쓰고 활용한다. 그렇게 나와요. 엘렌 지 화이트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만났겠어요? 못 만나요. 하늘 가면 한탕 내야 되겠지 우리가. 그죠? 예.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알지 못하는 것을 훼방하는도다. 저희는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우리가요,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제대로 되려면 두 가지 법칙이 있어요. 자연 법칙으로 몸을 정결케 해야 초자연 법칙으로 주님과 교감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연 법칙을 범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에 자기가 아무리 들어가려고 그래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술 취한 사람이 술 취했다 소리 안 하는 거랑 같은 거죠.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쫓아 멸망을 받았도다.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이니 너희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힐 열매 없는 가을 나무요 자기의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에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무섭지, 그지요? 이 유다가 이 자기가 예수님의 살아오면서 태어나서부터 봤을 거 아니에요. 목수간에서 일하는 것부터 나가는 걸 다 봤단 말이에요. 그래도 안 믿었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정신 차리고 보니까 너무나도 충격을 먹어버린 거예요. 유다는 뭘 느꼈는가? 예수님이 자기 형제가 조롱받는 걸 본 다음에 이 세상이 끝내는 심판으로 멸망당할 걸 알고 자기가 꼭 쓴다면은 마지막 끝날에 모두가 심판받을 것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기억하라고 그가 예수님의 형제로서 간곡히 부탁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믿음은 구원이지 무슨 심판이냐. 이천십오 년 사월 십일부터 이루어지는 산자의 심판의 때에 우리가 참 엄숙한 시기에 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 오늘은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유다가 제정신이 들어서 한 이 기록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그가 여러 장도 안 썼어요. 딱 일 장 하나만 썼어요. 유다서는 일 장뿐입니다. 여러 장 쓸 때보다 한 장 쓸 때 의미가 깊은 거예요. 이것이 왜 이렇게 의미 있는가 하면 이 마지막 시대의 사람들은 예수 믿어 구원에 대해 초점을 맞추지 그리스도의 심판에 대해서 설교하는 교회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심판한다 그러면 다 나가버리는데 죄를 지도 구원해준다 그래 교회 붙어 있지요. 그래서 교회가 짓지 않는 벙어리가 개가 돼버리는 이 시대에 이 유다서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다서 일 장을 그 그냥 읽을 때는 이거 별로 뭐 몰라요. 근데 유다가 예수님의 동생이었고, 그러면서도 그가 동생이라 그러지 않고 그가 신실하게 믿지 않았지만 나중에 그것을 깨달았을 때 너무나도 울분이 생겨서 그가 일 장을 탁 쓰면서 한 이것은 상당히 우리에게 의미 깊은 내용이다. 네, 마치겠습니다.